자, 안녕하십니까. 울산 백벵에돔입니다. 예, 오늘 또 어김없이 월성군도 자 출조합니다. 야, 날씨는 오늘 또 들어갈 때는 날씨가 많이 좋습니다. 오후에는 또 어디 될지 모르겠습니다. 또 우리 왕 회장님 모시고 오늘 또 출조를 합니다. 저 산바리 쪽에는 보니까 사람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명, 예, 숭어 잡는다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네요. 야, 그래도 날씨가 오늘 꾸름하게 좋습니다. 억수 좋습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날씨입니다, 이거. 어, 갈매기도 반겨주고 오늘 막. 이야, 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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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오늘 대물 잡으있어 잡으있어 괜찮네. 이야, 참. 오늘, 야, 오늘 저 보트 한 대가 또 한번 땡겨볼게요. 보자. 저쪽에 저 보트 한 대가 지금 뭐 오네요. 아, 보트 아닙니다. 그 스낵이네요. 예. 야, 오늘 날씨가 하늘이 고름합니다. 참 그렇습니다. 야, 오늘 요놈의 새끼 물오리 요 물오리 요 있네. 어디 갔노 이거? 저가 보면서 아니다, 요 있네. 요거 요놈의 새끼고 물오리가 막 이래 우리를 반깁니다. 야, 요거 봐라 요거. 야, 빨리 계기 잡으러 가라. 예, 예. 참. 오늘도 씩씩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야, 오늘 낚시 제로 제로찌에다가, 예, 오늘 뭐 저 채비는 좀 고부력지를 썼습니다. 고부력지. 고부력지에 릴은 이천오백 번, 대는 일 호대. 오늘 이래가 대모 잡겠습니까? 아, 근데 일 호대라도 충분합니다. 왜? 선상은 틀립니다. 이거는 여가 밑에 여가가 없기 때문에 어, 제압하기도 쉽습니다. 목줄은, 목줄은 이 점 오 씁니다, 제가. 왜 그랬냐면 꼭지가 많아가지고 꼭지가 다 씹어봅니다. 바늘이 뭐시가 없습니다. 다 씹어보니까 되는 게 없습니다. 우리 왕 회장님 한번 보시오. 표정, 표정이 영 뭐 덥더부리하게 그렇습니다. 뭐 왕 회장님 오늘 뭐 느낌은 어떻습니까?
오늘 느낌은 별로 안 좋습니다.
오늘 느낌 안 좋답니다. 안 좋다 하면 많이 나옵니다. 원래 왕 회장님 안 좋다 하면 많이 나옵니다. 원래 그렇습니다. 예. 조카 조코는 제가 딱 반기하는데, 예. 아, 야, 오늘 어김없는 월성군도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은 맨날 이래 고기를 많이 풍성하게 떼주는 게 아닙니다. 예. 맨날 들어가면 맨날 잡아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한 번씩 대박 날 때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오늘 같은 이런 물때를 보고, 오늘 일곱 물입니다. 일곱 물. 일곱 물인데 오늘 이런 물때를 보고 제가 제일 럭키 세븐 제일 좋아하는 물때입니다. 바로 이런 물때를 보고 대물을 잡으러 제가 월성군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야, 참. 그래서 항상 설렙니다. 낚시꾼들은 고기가 되든 안 되든 항상 거기 가면 대물이 있다는 그 생각하에 낚시를 하는데, 근데 항상 보면 또 그런 게 있습니다. 부푼 가슴을 안고 새 마음 새 뜻으로 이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참, 참 어김없습니다. 저 낚시꾼들 낚시 좋아하는 거는 우리 왕 회장님 최고입니다. 낚시를 오십 년 했는데 나이가 칠십입니다. 내일 모레 칠십인데 진짜 낚시 한 개만은 진짜 야무지게 합니다. 배울 점도 많고, 제가 항상 그러지, 항상 그러지만 건강이 최고라고. 건강이 나쁘면 저하고는 낚시를 못합니다 라고 얘가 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안 아프, 안 아프고, 예, 얘네들 나와가지고 힐링도 하고 이렇게 해야지 또 뭐 손맛을 보고 이럴 거 아닙니까? 맞지? 아, 야, 근데 저도 이 보팅을 하다 보면 돌발 상황이 한 번씩 납니다. 이 노을이 한 번씩 오고 그쪽에는 그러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고기만 보고 고기 잡았다고 기분 좋다고 어 하다가는 그냥 뒤로 막 그냥 꼬꾸라집니다. 그러면 거의 안전사고입니다. 사고라는 거는 순식간에 나기 때문에 아차하는 순간에 사고가 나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저는 긴장을 놓을 수는 없습니다. 낚시하시는 모든 조사님들 항상 안전은 안전이 최고입니다. 휴지 같은 거 아무 때나 버리지 마시고. 예. 야, 오늘 근데 사람들이 오늘 월요일이라 그런가 오늘 선상 배들도 별로 없네요. 저쪽에 한 대, 한, 한 대, 한 대만 나와 있습니다. 몬스터인가 블루테일인지 몰라도 한 대 나와 있습니다. 저거 어초, 어초가 있는, 저기 자리가 어초가 있는 자리입니다. 예, 어초가 있는데 저기는 우럭이 왕우럭, 개우럭 뭐 그런 게 많습니다.
돼요. 자, 우리도 우리 포인트 가면 우럭이나 이런 거 맞는데 한 번씩 벌써 똑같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다음에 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예.